오 다시 사 단원 근대 태동기 문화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요 단원을 끝으로 근대 태동기 편, 즉 전 근대사가 끝나게 될 겁니다. 자, 사십일 번 이중환의 인문지리서. 자, 조선 후기에 만들어진 지리서로서 이중환의 저서입니다. 살기 좋은 곳 가거지라고도 하는데 이에 대해서 서술했었던 조선 후기 저서 택리지, 택리지. 자, 이중환의 택리지, 조선 후기의 저서입니다. 사십이 번 지도가 나왔습니다. 정상기의 지도인데 최초로 백리척, 백리척이다라고 하면 거리 정보가 담겨 있는 거죠. 자, 이 조선 후기 정상기의 지도, 동국지도. 동국지도는 이름이 같은 조선 초기의 지도도 있습니다. 차이점은 거리 정보 유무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조선 초기의 동국지도는 최초 실측 지도고요. 조선 후기 정상기의 동국지도는 백리, 음, 거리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사십삼 번 김정호의 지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대동여 지도. 조선 후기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는요, 거리 정보 담겨 있는데요. 십리마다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정상계 동국지도 내용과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목판으로 인쇄할 수 있도록 했고요. 접어서 휴대할 수 있게끔 제작된 김정호의 지도입니다. 조선 후기지와 마찬가지로. 사십사 번 김정희. 이 김정희는 뒤에서도 나오는 추사체, 그리고 그림으로서는 세한도, 이런 그림들을 그린 인물입니다. 자, 이 김정희는요, 북한산비가 신라 지증왕, 진흥왕 때의, 진흥왕 때의 음, 비석이다 라는 정체를 고증했었던 인물인데 그 저서가 바로 금석과안록이라는 저서입니다. 김정희의 금석과안록. 사십오 번 이수광이라는 사람이 저술한 백과사전. 자, 이수광의 백과사전까지 보시면 되는데요. 그 저서는요, 바로 이수광의 지봉유설. 조선 후기 이수광의 지봉유설 백과사전. 사십육 번 이덕무. 이덕무도 서얼 출신인데요. 이 사람이 저술했었던 시문집인데, 예, 일종의 뭐 백과사전으로 분류하기도 했었습니다. 청장관전서. 조선 후기 이덕무의 청장관전서. 사십칠 번 조금 심화 내용인데요. 이규경이라는 인물의 백과사전으로서요. 오주연문장전산고라는, 자, 다소 이름이 긴 저서가 있습니다.
한번 듣고 음, 한번 들어봤다 정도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규경의 오주연문장 전산고. 사십팔 번 조선 후기에는요, 서양인들이 표류하게 되죠. 인조 때 표류한 네덜란드인인데요. 박연이라는 인물, 이름을 얻게 되기도 합니다. 바로 벨테브레. 그리고요, 효종 때 표류한 네덜란드인인데요. 자, 벨테브레 이후에 표, 표류했다가 나중에 탈출하죠. 하멜, 하멜은 음, 본국으로 돌아가서 하멜 표류기를 저술하여 자, 조선이 어떻다라는 것을 소개하기도 했었습니다. 벨테브레와 하멜, 조선 후기에 들어왔었던 네덜란드인 서양인들. 사십구 번 지구의 운동을 주장했다. 지구는 돈다라는 거죠. 김성문이라는 사람이 최초입니다. 물론 자, 지금 이게 지전설인데, 지전설 하면 홍대용을 떠올리실 텐데 홍대용이 최초는 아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김성문이라는 사람이 최초로 주장을 했었고 홍대용이 이를 음, 관측하고 발전시키려고 했었던 거지요. 지전설. 오십 번에 조선 후기 김육, 김육은 대동법 확대 시행에서 또 등장했었던 인물인데요. 자, 조선 후기에 서양식 역법이 김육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들어오는데요. 자, 이 역법 뭔가 시기를 파악하면 됩니다. 조선 후기 시헌력. 자, 이 시헌력 효종 때 들어오는 건데요. 뭐 거기까지는 흘려보내셔도 됩니다. 어쨌든 조선 후기의 시헌력이다라는 사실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다. 오십일 번 최한기라는 사람의 저서인데요. 뭐 세계지리, 천문학 이런 각종 정보들을 망라했습니다. 최한기의 지구전요. 지구전요는 홍대용 물어볼 때 오답으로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최한기의 지구전요, 마찬가지로 조선 후기입니다. 오십이 번 조선 후기에 널리 보급, 보급되고 퍼진 세계지도가 있죠. 그림에 보면 아메리카 대륙까지 표기되어 있네요. 바로 곤녀만국전도가 있습니다. 곤녀만국전도는 조선 후기를 파악할 때 쓰는 세계지도입니다. 조선 초기에는 세계지도 혼일강리 역대 국도지도라는 게 있었죠. 조선 후기는 곤녀만국정도, 전도. 오십삼 번 광해군 때 업적으로도 간혹 물어보는데요. 허준이 편찬한 의학서, 바로 동의보감이죠. 동의보감은 중국과 일본까지도 간행되면서 현재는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허준의 동의보감, 조선 후기겠죠. 오십사 번 의학서로서 허임이란 사람이 저술했었던 침구경험방이라는 저서도 있습니다.
이름 정도 한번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오십오 번 정약용의 의학서가 있네요. 정약용 인물로 음, 보기에서 많이 등장합니다. 바로 정약용의 마과회통. 당시에 유행했었던 전염병 종두, 어, 천연두를 종식하기 위한 종두법을 연구했었던 의학서, 정약용의 의학서 마과회통. 오십육 번 이제마의 의학서 사상의학을 정립했죠. 음, 사상의학은 태양인, 태음인, 소, 소양인, 소음인 이 체질을 연구했었던 사상의학 이제마의 동의수세보원. 조선 후기의 이제마 동의수세보원. 오십칠 번 정약용이 화성을 건립할 때 활용하기 위해 제작한 기기, 바로 정조시기 때 해당되는 내용이기도 하죠. 정약용의 거중기, 화성 건립 때 활용한, 활용한 정약용의 거중기. 마찬가지로 정약용 인물로 음, 파악하셔야 되겠습니다. 오십팔 번 정약용이 또 뭘 만들었네요. 자, 정조가 한강을 행차하여 화성에 갈 때 배로 연결해서 다리를 만들었네요. 정약용의 배다리, 정조 시기 때 정약용 배다리. 오십구 번 정약용의 형이죠. 자, 신유박해 때 정약용과 정약전은 유배를 갑니다. 이 정약전이 유배간 흑산도에서 해산물들을 정리한 저서를 남겼네요. 정약전의 자산어보, 영화로도 나왔었죠. 육십 번 조선 후기 농서들이 있는데요. 자, 시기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신속의 농가집성. 자, 농자 들어가는 농서들 좀 있었는데 고려말 때는 농상집요, 조선초 때는 농사직설, 조선 후기 때는요 신속의 농가집성. 마찬가지로 조선 후기 농서다라는 주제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육십일 번 박세당의 농서로서 색경이 있고요. 홍만선의 산림경제, 박세당의 색경, 홍만선의 산림경제 다 조선 후기 농서입니다. 뭘 알아야 됩니까? 조선 후기 그리고 농서. 육십이 번 조선 후기 정조 때 명에 의해서 편찬한 농서인데요. 서호수의, 서호수의 해동농서. 자, 마찬가지로 조선 후기 농서입니다. 좀 심화로 가면은 정조 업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서호수의 해동농서. 육십삼 번 서유구의 농서의 성격을 띠고 있기도 한 농촌생활 백과사전 서유구의, 서유구의 임원경제지. 자, 조선 후기 시기를 음, 교통정 시기로 교통정리하셔야 됩니다. 육십사 번 고구마의 재배 이용법들을 정리한 서적이 있습니다. 고구마는 음, 외래작물이죠. 조선 후기 때 감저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래서 감저보와 감저신보. 조선 후기 시기 파악하면 되고요. 이게 음, 고구마를 지칭하는구나. 그 저서입니다. 육십오 번 홍대용 물어볼 때 보기에서 언급되기도 하는 수학 서적입니다. 홍대용 인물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바로 주해수용, 수학서입니다. 홍대용의 주해수용. 육십육 번. 자, 문학들이 나오는데요. 조선 후기 시조인데 형식 자유로운 이런 형식에 따라서 이전에 비해서 음, 형식이 좀 완화됐었던 이런 시조. 조선 후기 사설 시조가 있죠. 조선 후기의 사설 시조. 육십칠 번. 자, 이런 것들이 지금 서민문화인데요. 조선 후기의 서민문화 공연예술로서요. 소리꾼 있고 고수 있고 조선 후기 서민문화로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바로 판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소리를 신재효라는 인물이 정리하기도 합니다. 조선 후기 판소리, 서민문화. 육십팔 번에 각종 공연, 예술, 음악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서민문화들, 자, 탈놀이, 산대놀이 이런 것들 우리는 가면극이다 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탈 쓰고 하는 거죠. 탈놀이, 산대놀이, 가면극 다 조선 후기로 음, 파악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잡가라는 각종, 각종 민속 음악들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조선 후기 서민 문화 측면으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육십구 번. 또 다른 서민 문화로서요. 허균의 홍길동전이 최초죠. 이거 뭡니까? 대표적인 한글 소설. 조선 후기겠죠? 한글 소설. 칠십 번. 정약용이 쓴 한시가 있습니다. 삼정의 문란이 문제다라는 것을 폭로하는 시가 있었는데 이게 바로 애절양이라는 시죠. 정약용의 애절양, 정약용의 애절양. 칠십일 번. 조선 후기에는요, 중인들이 많은 문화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중인들의 일종의 역사서들인데요. 예, 뭐 인물사까지 포함하면은 규사, 이향견문록이라는 저서들이 있습니다. 조선 후기 시기를 매칭하시고 중인까지 보시면 됩니다. 규사, 이향견문록, 조선 후기 기술직 중인. 칠십이 번 조선 후기의 회화, 즉 그림인데요. 중국의 남종화풍이라는 예, 이 화풍의 영향을 받기도 했었고, 이게 뭔가요? 우리 주변의 경치를 그리는 거 뭐라고 합니까? 진경산수화라고 하지요. 우리 주변의 경치를 보고 그리는 진경산수화, 이런 풍경화입니다. 자, 대표적인 진경산수화가 있습니다. 진경산수화가 겸재 정선이 그렸었던 인왕산 그렸네요. 인왕제색도, 정선의 인왕제색도. 자, 정선은 이거 말고도 금강전도라는 그림을 그리기도 하지요. 칠십사 번 일상생활. 음, 우리 주변의 일상생활들을 그린 김홍도와 신윤복이 대표적인 화가들인데 이런 그림 뭐라고 합니까? 풍속화라고 하죠. 조선 후기에 음, 김홍도와 신윤복의 풍속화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소개는 안 돼 있는데요. 김득신이라는 풍속화가도 있습니다. 참고로 보고 넘어가시고요. 칠십오 번 조선 후기에는요. 강세황이 그린 이런 그림도 있는데 이게 뭔가요? 서양화 기법이 반영된 그림도 있습니다. 원근법이라는 측면으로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게 바로 영통골 입구도라는 그림입니다. 또는 이거 영통동구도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음, 조선 후기에는요, 서양화 기법이 반영된 그림도 만들어졌구나. 칠십육 번 김정희, 앞서도 얘기했었는데요. 금석과한록 김정희. 자, 김정희가 그린 대표적인 그림이 있습니다. 세한도라는 그림입니다. 이 김정희는요, 제주도 유배 가서 세한도라는 그림을 그리기도 합니다. 칠십칠 번 서민문화를 상징하는 조선 후기 그림도 있는데요. 생활 공간을 장식하는 용도. 그러니까 이제 벽에 걸어, 걸어두는 거죠. 자, 대부분 작자 미상의 익살스러운 모습이 반영된 민화라고 합니다. 조선 후기 서민문화 민화. 칠십팔 번 김정희가 또 나왔네. 김정희의 글씨체가 있습니다. 서예. 김정희의 추사체. 이 사람의 호입니다. 추사. 김정희의 추사체. 정리하면 김정희는 금석과한록, 세한도, 추사체 이렇게 있구나.
칠십구 번 이번엔 건축물입니다. 조선 후기 건축물인데 조선 후기 건축물은요, 특징으로 보자면 규모가 크고 화려하고 장식성이 강한 건축물들이 만들어진다라고 봤었죠. 자, 세 개 세 개씩 암기하셔야 됩니다. 조선 후기 건축물로서요. 금산사 미륵전, 법주사 팔상전, 화엄사 각황전, 조선 후기 건축물. 금산사 미륵전, 법주사 팔상전, 화엄사 각황전. 그리고 팔십 번에요. 장식성이 강한 건축물인데요. 앞서 봤었던 금산사 미륵전, 법주사 팔상전, 화엄사 각황전과 음, 내용을 구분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조선 후기라고 통으로 보셔도 됩니다. 뭐가 있습니까? 논산의 쌍계사, 부안의 개암사, 안성의 석남사, 조선 후기의 건축물들입니다. 논산 쌍계사, 부안 개암사, 안성 석남사, 조선 후기. 팔십일 번 마지막입니다. 조선 후기 유행했었던 자기인데요. 자, 조선 중기에는 백자였었지요. 하얀 바탕이었는데 이제 조선 후기로 들어가면서 푸른 빛깔의 그림을 그리기도 하네요. 자, 이를 우리는 청화백자라고 하지요. 조선 후기의 청화백자. 조선 초기와 전기는 분청사기와 백자 요렇게 발전하다가 조선 후기에는요, 청화백자 요렇게 넘어가게 되죠. 자, 이로써 전 근대사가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쯤 되면 한 번쯤 눌러주시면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근현대사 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요.